아, 변호사님, 제가 주택을 가지고 있었는데 상속을 하면서 제가 단독으로 주택을 한 채 더 소유하게 되면 종부세 내는 거 아닌가요? 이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상속의 신 우강일 변호사입니다. 부모님이 사망하실 때 아파트나 건물 같은 부동산을 남기고 사망하신 경우, 삼형제라고 할게요. 어머니는 안 계시고, 이런 경우 어떻게 나눠야 될까요? 삼분의 일씩 나눠서 등기하면 문제가 전부 해결된 거라고 볼 수 있나요? 여러분, 아파트나 건물을 삼분의 일씩 등기를 하게 되면 수많은 일이 벌어집니다. 삼분의 일 지분 가지고는 팔기도 어려워요. 매매하려면 세 명 다 부동산에 와야 되거든요. 근데 한 명이 마음에 안 들어도 안 오면 그 매매 계약이 성립하지가 않아요. 그러면 관리는요? 관리는 누구 돈으로 할 거예요? 삼분의 일씩 내자고 하면 될까요? 누구는 이거 돈 내서 고치자는데 누구는 감아두자 하고, 관리도 힘들어요. 그리고 만약에 임차인을 받는다 하더라도 월세는 삼분의 일씩 일 인당 계좌로 넣어줘야 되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타인과 공유하게 되면 수많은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제가 상속 설계를 하거나 상속재산 분할을 할 때 부동산 같은 경우는 단독 상속을 해라, 상속인 중에 한 명이 가져가고 그 사람들의 지분만큼 현금으로 정산해주는 방식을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판결에서도 그런 취지로 판결을 많이 받습니다. 물론 의뢰 의뢰인이 동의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른 공동상속인들과 부동산을 가지고 내가 단독 소유를 할지 다른 사람들한테 내 지분을 넘길지 선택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선택을 할 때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되는지 네 가지 정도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동산에 대한 가치 판단이 정확해야 됩니다. 부모님이 살고 계신 집이라고 가정하면 그 집이 앞으로 오를 거다, 아니다, 여기가 고점이다, 이제 앞으로 내려간다, 이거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건물이라고 가정하면 상권이 더 활성화돼서 임차료도 오르고 건물값도 상승하겠는데, 아니다, 여기서 이제 팔아야 돼, 이 끝물이야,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저보다 훨씬 잘 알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자기가 평생 봐왔던 곳이니까. 근데 여러분, 저도 만만치 않습니다. 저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상담을 하기 위해서 매년 부동산 강의 돈 주고 결제해서 듣고 있고요. 매월 유료 콘텐츠도 보고 있습니다. 전국 대상으로 저는 다 봅니다. 자, 정리하면 뭐예요? 이 부동산이 앞으로 가격이 올라갈 것 같은 부동산이다. 그러면 우리가 단독 소유하고 지분만큼 정산금을 주는 거예요. 현금으로. 어차피 시가는 지금 시가로 계산할 거니까 올라갈 거 생각하면 우리가 이익인 거죠. 그게 아니고 반대의 경우라면 우리 지분을 넘기고 현금을 받아야 되는 거죠. 소송 과정이라면 특별수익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계산을 해가지고 정산금을 잘 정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라 상속 설계나 협의 과정이라면 정산금 액수를 서로 간에 잘 협의해서 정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취득세를 고려해야 됩니다. 여러분, 부동산의 득실 변경은 등기를 해야 효력이 발생합니다. 등기하려면 어떤 세금을 내야 되죠? 음, 취득세. 그리고 제 단독 명의로 등기하는 거다 보니까 취득세를 누가 다 내야 돼요? 맞습니다. 여러분이 다 내야 되죠. 저는 넉넉하게 오 퍼센트 정도는 취득세로 생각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대부분은 어 변호사님 취득세가 안 크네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왜냐하면 이제 여러분들은 시가의 오 퍼센트로 계산할 텐데 상속취득세는 공시가의 오 퍼센트입니다. 세 번째는 종부세입니다. 어, 변호사님, 제가 주택을 가지고 있었는데 상속을 하면서 제가 단독으로 주택을 한 채 더 소유하게 되면 종부세 내는 거 아닌가요? 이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상속 후 오 년간은 일 주택자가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단독 소유로 등기했다고 하더라도 바로 종부세 나가고 이런 건 아닙니다. 그런데 상속 개시 후 오 년이 지나면 이제 이 주택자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신경 쓰이신 분들은 오 년 안에 팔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방에 있는 주택을 상속받은 경우에는 이 주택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종합부동산세법은 공시가격이 삼억 원 이하, 그리고 수도권 말고 특별시 말고 이렇게 지방에 있는 집들은 주택수에서 제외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단독 상속해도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됩니다. 그리고 주택을 지분으로 만약에 상속받는 경우를 하더라도 그 지분이 사십 퍼센트 이하거나 그 지분가액이 육억 이하인 경우에는 일 주택으로 치지를 않습니다. 네 번째는 양도소득세입니다. 일반적으로 양도소득세는 일 세대 일 주택자인 경우에 십이억 초과하는 경우에만 나오고요. 일 세대 이 주택자인 경우에는 어느 걸 팔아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 세대 일 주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단독 소유를 통해서 이 주택자가 됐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기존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양도소득세가 안 나옵니다. 다만 기존 주택이 양도세 비과세 요건은 해당이 되어야 됩니다. 정리해보면 상속받은 주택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가 부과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주택을 잘 활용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양도소득세의 경우 상속 개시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양도를 하면 양도소득세가 영 원입니다. 상속주택은 매매로 취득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상속 개시일로부터 육 개월 전후의 가격을 취득가격으로 봅니다. 그런데 상속 개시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양도하게 되면 취득가액과 양도가액이 동일하기 때문에 양도차익이 빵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양도세가 안 나오는 겁니다. 반대로 상속 개시일로부터 육 개월 이후에 양도하더라도 양도차익이 빵원이면 어차피 양도세는 안 나옵니다. 그리고 무주택자가 상속을 받아서 일 세대 일 주택이 되고 양도가액이 십이억 원 이하이고 보유기간이 이 년을 넘으면 양도세는 비과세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나머지 형제자매들과 부모님 부동산에 대해서 협상을 할 때 단독 상속을 고려하는 경우에는 부동산의 미래 가치를 더욱더 정확하게 평가를 하신 다음에 앞으로 발생될 수 있는 세금들, 이런 것들을 고려한 다음에 협상을 시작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사건은 제가 최근에 진행을 해서 상속인들 사이에 조정을 통해서 저희가 부모님이 남긴 아파트를 단독으로 받아오게 된 사건입니다. 물론 이러한 세금들 전부 고려한 상황에서 저희가 이득이라고 생각해서 받아온 것들이고요. 나머지 상속인들에게는 저희가 협상을 통해서 만족할 만한 금액을 지급하고 단독 소유로 받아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상속재산에 부동산이 있는 경우 단독 소유와 관련해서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되는지 네 가지 정도 살펴봤거든요. 크게는 부동산의 가치와 발생하는 세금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상속받을 재산에 부동산이 있거나 이미 상속이 개시돼서 부동산에 관해서 상속인들과 다툼이 있는 경우에는 저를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